사실 모든 인간에게는 누구 하나 예외 없이 구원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하고 그 진리를 통해 이 죄의 문제에서 구원받기를 원하고 죽음의 문제에서 구원을 받기를 원하는 그 갈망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죄의 문제에 대해서, 죽음에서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받으셨습니까? 교회 나왔다 하여, 예배에 참석한다 하여, 봉사한다 하여, 기독교인이 되어 있다 하여 구원에 관한 문제가 자동적으로 해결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성경은 인간이 어떻게 해야 영원한 죽음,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아담으로부터 내려왔던 인간의 그 원죄의 문제와, 그리고 여러분 각자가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이 스스로 지었던 자범죄, 이 죄로 인하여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아야 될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공로에 의해 씻김을 받고 또한 죄에서 건짐받은 것을 가리켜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으셨던 그 이유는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를 우리 하나님은 만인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죄가 이토록 무섭다라는 거예요. 죄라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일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죄를 범한 자는 저주를 받아 저렇게 죽어야 하는데 그 저주를 누가 대신 받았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가 대신 받아 죽었다라는 것을 만인들에게 친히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십자가를 통해 알려주시려 했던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뭔가 우리도 좀 착한 일도 하고 공덕도 좀 쌓고 더 많은 수행도 해야, 그래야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닐까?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왜 그렇습니까? 구원은 어떠한 인간의 공로와 행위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구원을 이루는 능력이에요. 십자가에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열심이 담겨져 있어요. 따라서 나를 위해 십자가로 이루신 이 구원의 은혜를 늘 감격하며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십자가 붙들고 구원의 길, 생명의 길 온전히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